안녕하세요. 야칸다 방송의 김민경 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코가 막혀서 미칠 것 같은 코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한 이십오 년 정도 비염 때문에 상당히 고생을 했는데 잘 때 코가 막혀서 진짜 환장할 것 같았어요. 죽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입을 벌리고 자면 입이 다 말라버리잖아. 아침에 일어나면 얼마나 힘든데. 저는 이제 그 비염을 완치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당장 코가 막혀서 정말 죽을 것 같을 때 바로 뚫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약 없이도 뚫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시냐면 코가 많이 막히면 집에 찜질팩 같은 거 있죠. 그거 갖다가 어디다 대냐면 여기다 대요. 양 어깨뼈 사이에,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뒤통수에서 조금 내려간 등이죠. 등. 등 윗부분에 대주시면 돼요. 거짓말처럼 코가 뻥 뚫립니다. 그거 없으면 그냥 그 따뜻한 아랫목에서 이렇게 누워있어요. 이렇게 등 대고 그러면 코가 뻥 뚫려요. <laughs> 얼마 걸리지도 않아. 한 이, 삼 분이면 돼. 이유는 설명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간단하게 그 따뜻한 온기 때문에 뚫리는 건데, 음. 또 한 가지, 생강차. 따뜻한 생강차를 꿀 타서, 생강차 먹으면 너무 맵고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따뜻한 생강차에다 꿀 타서 드셔도 효과가 있고, 칡차가 효과가 있습니다. 어, 한약으로는 갈근이라고 하는데 그냥 칡, 흔히 그 산에 있는 거 있잖아요. 칡뿌리, 칡뿌리. 칡뿌리 갖다가 그냥 따끈하게 해서 그걸 드시면 또 뚫려요. 약국 가면 판매하는 아주 좋은 약들이 있습니다. 그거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자, 요거는 티비에서 선전도 많이 하고 가장 많이 팔리는 그 코 뚫는 제품의 거의 제일 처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자일로메타졸린이라고 해서 음, 비충혈 제거제라고 해요. 코 안이 부은 거를 가라앉혀 주는 거예요. 코가 막히는 건 코딱지 때문에 막히는 게 아니에요. 코 안에 점막이 부어서 막히는 거예요. 코막힘, 콧물, 재채기라고 돼 있죠. 바람구멍을 뚫어주는 역할을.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오트리빈은 사용하는 방법은 뚜껑을 딱 캡을 제거하신 다음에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땄으니까 또 뿌려봐야지. <laughs> 뿌려봐야지. 오트리빈이 그 박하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약간 매운 듯 하면서 시원한 느낌이 나. 고개를 살짝 젖혀야 돼. 이렇게 살짝 젖힌 다음에 얘를 몇 번 이렇게 눌러봐야지. 어, 나오죠? 이렇게 한 다음에 한쪽 코를 막고 들이마시면 돼요. 그리고 한 십 초 정도 가만히 있어요. 그냥 내리면 질 흘러 막 그냥 이쪽 코에 한번, 그리고 반대쪽에 한 번 더 해야 돼. 이렇게 막고 이렇게 살짝 뒤로 젖히고 있다가, 그래야지 코 안에 다 퍼지거든요. 그냥 이렇게 한번 질 떠 뿌리고 나서 바로 코를 막 이렇게 풀어내면 약 흡수도 안 되고 다 떨어져 나가니까 막 풀지 말아요. 선전에서 보신 것처럼 이 분 정도 있으면 바로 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열두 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이 돼요. 또 선전하는 거 하나 있지. 요 화이투벤. 요 화이투벤 스프레이라고 해서 일본 제품이에요. 다케다 제품인데 오트리빈하고 성분이 똑같아요. 성분도 똑같고 생긴 것도 똑같아. 차이가 뭐냐면 여기에는 방부제가 안 들어있어요. 방부제를 안 넣는 특수용기를 개발을 했어요. 얘네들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근데 성분은 같아요. 별다른 차이는 없어. 그 예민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매워요. 따끔따끔하니. 그래서 매운 게 안 들어있는 제품이 나와요. 이렇게 이 세에서 만 이 세에서 육 세 사이까지 쓸 수 있는 애들용 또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총 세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그 코 뚫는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제품 같은 경우도 있어요. 이런 제품도 있고 이거 말고 한미약품에서 나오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다 성분이 동일합니다. 성분이 똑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코가 막히는데 이 분 정도 있으면 효과 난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급하신 분들은 이걸 갖다가 막혀 죽을 것 같으니까 코에다 막 뿌려. 막 몇 번씩 막 뿌려. 이러면 안 돼요. 하루에 두 번만 쓰는 겁니다. 아침 저녁 열두 시간 가는데 문제는 코가 막히는 원인이 찬 거 많이 먹어서 그래. 찬 거 많이 먹어서. 햄버거 먹고 콜라 먹고 피자 먹고 콜라 먹고 라면 먹고 콜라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자기 전에 아이스크림 먹는 사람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이걸 뿌리고 나서 찬 거를 또 열심히 먹어. 계속 뚫렸다 막혔다 하거든요. 그럼 이걸 여러 번 뿌리게 돼요. 하루에 정해진 용량보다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것 자체가 비염을 유발하게 됩니다. 하루에 두 번 이상 쓰는 건 안 돼. 그러면 비염이 더 심해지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코감기가 없어도 저녁 때 찬 우유하고 아이스크림하고 탄산음료하고 찬 주스를 시원하게 먹고 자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옆에서 아빠는 뭐 먹어? 맥주 먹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온 가족이 코 막혀서 자는 거야. 미치는 거지. 그런데 안 그런 거 있어 여기. 그런 걸 알아갖고 호 fess라는 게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fess 내추럴 비강 분무액이라고 돼 있죠. 어, 소금물이야. 별거 없어. 소금물. 그 이상민 씨가 코 세척하는 거 했었죠? 나 혼자 산 아, 아 미운 우리 새끼. 코 세척 비염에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몸에 있는 삼투압하고 동일한 소금물을 사용하는 거야. 요거는 몸에 있는 삼투압보다 좀 더 진해. 더 짠 소금물이에요. 더 짠 소금물 쓰면 어떻게 되냐면 물기가 쭉 빠져. 배추 절이듯이. 짠물에 들어가면 쪼그라드니까 코에다 짠물 넣으면 어떻게 돼? 배추 절이듯이 쭉 쭈그러들거든. 비점막이. 그렇게 해서 만든 거예요. 별거 없는 거죠. 오, 다 계산을 해도 너무 또 짜게 만들면 또 안 되거든. 너무 적정한 짠 정도를 만들어서 코 막힌 걸 뚫어줘요. 뜯어봐야지. <laughs> 나 이거 안 뿌려봤거든. 내가 비염이 났으니까. 난 찬 거 안 먹거든. 맥주는 절대 안 먹고 아이스크림도 안 먹고 찬물 안 먹어요. 그럼 끝나. 옛날에 아주 그냥 바닥에 이 코에다가 그릇을 대고 있어서 수도꼭지처럼 콧물이. 그래서 자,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나도 처음 봐. 오, 비주얼 좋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오, 얘는 가스가 들어있네. 그냥 쏘는 게 아닌데. 어, 음, 그 과자 사면 같이 오는 거 있어요. 질소. 질소 충전제네. 그러니까 가스기 때문에 가스라고 해서 그 불 붙이는 가스 있죠. 그거 이렇게 뿌리잖아. 피식 뿌리고 라이터 붙이고 확 불나가잖아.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불 안 붙어. 한번 뿌려봐야지.
오호호, 나가네 나가네. 이건 여러 번 사용해도 돼요. 말 그대로 소금물이기 때문에 약물로 인해서 코에 막힌 걸 뚫어주는 게 아니니까 뭐 소금물 더 먹는다고 짜기밖에 더 하겠어, 그죠? 응? 자다가 보면 짠물 좀 나오겠지. 이렇게 넘어가갖고 한번 해보자. 오,
No! God, please, no!
어, 어, 짠물 막, 어, 짠물, 짠물이 넘어오네요. 어, 근데 세지 않아. 음, 음, 깨끗한데요. 반대쪽도 해봐야겠다. 어우 짜, 어우 짜, 어우 개운해. 근데 개운한데? 어우 짜, 어우 되게 짜다 이거. 어우 짜, 어우 우리 청소 보네. 뿌리는 되게 편하네 근데. 어우 짜. 어. 야, 말하는데 자꾸 짠물이 넘어오네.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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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이거는 여러 번 써도 돼요. 여러 번. 단점이 입이 짜네. 이거 자기 전에 뿌리면 계속 짠맛 나겠다. 자다가. 잘 나왔네. 패스예요. 이건 안 뜯을 건데 이건 전문약이거든. 처방을 받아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거예요. 아바미스 nasal spray가 있고 나조넥스 nasal spray가 있습니다. 다 상당히 유명한 제품입니다. 생긴 거는 좀 더 멋있게 생겼어요. 뜯기가 참 음, 전문약이 뜯, 예, 뜯을 수가 없어서 비싸요 이거. 뜯으면 반품이 안 돼. 그래서 안 되거든. 얘네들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 안에 들어있는 건 스테로이드예요. 코 안에 염증을 가라앉혀서 코 막힌 걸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얘네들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지만 그 염증이 가라앉는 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짧으면 삼, 사일, 길면 일주일 정도 걸려요. 바로 효과가 안 난다고 효과 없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 가끔. 코 뚫는 약이 아니라 코 안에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큰일 났다 이거. 소금물 계속 나오네. 어허허허. 아우 미치겠네 이거. 어? 꾸준히 사용해 효과가 납니다. 부작용을 아주 적어, 적게 해놓은 거예요. 먹는 스테로이드 제품보다는 훨씬 적어요. 훨씬. 걱정하지 않고 쓰셔도 돼요. 대신에 염증 치료제지 뚫어주는 애가 아니에요. 먹는 것도 있겠지. 먹는 거. 제일 유명한 게 뭐? 유한양행 콘택골드. 어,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이 벨라돈나라고 있어요. 그 열대에 자라는 식물인데 이거 미치광이 풀이라 그랬어 원래 옛날. 먹으면 미쳐. 자율신경에 <laughs> 작용을 해요. 아프리카에서 잘못 먹으면 미치는 사람이. 그 독초 같은 거예요. 사람의 자율신경을 조절해서 코막힘을 뻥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꽤 잘 듣고 아주 유명한 약이야. 어떻게 생겼냐 한번 뜯어볼까요? 알약이 이쁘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딱 뜯으면 쭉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알갱이가 몸에 들어가서 발현할 수 있게 코팅되어 있는 건데 꽤 잘 만든 약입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있지. 졸려. 많이 졸려요. 거의 수면제스럽게 졸려요. 많이 졸린 약입니다. 근데 효과는 정말 뛰어난 약이에요. 이건 제가 코감기가 걸려지질 않아서 먹진 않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약 하나 더 있어요. 아우, 소금물이 계속 나오네. 미치겠네 이거. 액티피드라고. 코감기약과 비염약으로 콧물이 줄줄 흐를 때 되게 잘 듣는 약입니다. 만들어진 지 되게 오래됐어요. 다시 말해서 부작용이 싹 다 검증이 됐습니다. 안전한 약이란 뜻이에요. 안전한 약. 차는 신차가 좋고, 그죠? 전자제품도 새 거가 좋잖아. 기술이 발달했으니까. 약은 꼭 그렇지 않아요. 물론 새로 나온 약이 좋은 약들도 있지만 오래전부터 오십 년, 뭐 백 년 이렇게 사용한 약들은 그만큼 부작용이 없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요런 같은 경우도 코막힘 아주 잘 듣는 약입니다. 아주 많이 졸려요. 음. 음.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요것도 한 알씩 하루 세 번 드시는데 가운데 이렇게 금이 거져 있어요. 왜냐하면 반 알만 먹어도 효과 나요. 왜냐하면 하나 먹으면 진짜 어, 병든 다처럼 졸아. 막 한 알씩 드셔도 되고 반 알씩 드셔도 되는. 저희 나라에서 이 성분이 딱 한 가지밖에 안 나오는데 알러지성 비염에도 사용하고 코감기에도 사용하는 약입니다. 근데 이 성분이 달랑 이 한풍제약이라는 여기서밖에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게 양약 성분하고 한방 성분이 같이 섞여 있어요. 성분이 어떻게 돼 있냐면 신이라고 해서 목련 아시죠? 목련. 목련꽃의 꽃봉오리가 신이라고 해요. 근데 얘가 축농증이나 비염의 염증을 잡는데 상당한 효과가 좋아요. 콘택 골드에 들어있는 벨라돈나도 여기에도 들어있어요. 알러지성 비염이나 축농증 있으신 분들이 누런 코가 나오면서 코가 막힐 때 꽤 잘 듣는 약입니다. 요걸 그냥 드시는 것보다 갈근과 천궁신탕이라고 해서 같은 제약회사에서 만든 건 맞습니다. 한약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 중에서 한풍제약이 성분이 제일 좋아요. 제일 잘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 제, 저는 성분 안 좋으면 제가 안 팔거든요. 그래서 코막힘, 축농증, 만성비염이라고 돼 있죠. 특히 축농증이 되게 잘 들어요. 단순히 항히스타민제로 코 막힌 걸 뚫어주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코 안에 염증까지 가라앉혀주기 때문에 낮에도 코 막힘을 상당히 많이 개선시켜줄 수 있는 그런 처방이에요. 동화제약, 동화약품입니다. 부채포 동화약품에서 나온 코감기약이긴 한데 이것도 꽤 잘 만든 약입니다. 이건 어, 콧물이 있을 때 콧물이 나고 코 막히고 재채기 있고 머리 아플 때도 쓸 수 있는 이런 일반적인 코감기약들도 코막힘에 꽤 잘 듣는 약입니다. 코막힘에 관련된 유명한 제품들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오트리빈 아주 잘 만든 약입니다. 대신에 하루 두 번 이상 뿌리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뿌리면 절대 안 돼요. 야, fess 독특한 제품이죠. 요거는 진한 소금물로 배추 절이듯이 코 안을 절여서 막힌 걸 뚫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처방하는 스테로이드 제제, 요거는 오래 사용해야 효과가 나기 때문에 효과 안 난다고 해서 뭐라고 하지 마세요. 음. 오늘 코 막히지 않고 잘 잘 수 있을 거예요. 바이바이.